그렇지.
아와, 아와, 아와.
응. 잘했네.
아와,
그래서 오늘 우리 여기서 뭐 했지?
아와. 오, 물 감았어.
건이야, 이거 봐봐. 어, 이거 엄마 설명해줘봐.
아빠 물 감았어.
어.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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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응. 어, 아빠가 깎아줬는데,
아, 이거.
어.
아보.
어, 그래서 갈매기가 많이 왔었지?
아니.
배 탔지, 우리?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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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응. 갈매기 눈 그려? 그렇지. 그 이건 뭐지?
코요.
그렇지. 영어로 뭐야?
양, 초항 나왔고, 초항, 초항, 초항 하늘다야가.
어. 응. 어. 어, 톱상어 하늘 날라가? 어. 옳지. 어.
초항,
응. 와, 톱상어 하늘 날라다녀?
초항, 하나, 히모코 해줬다.
응. 어?
히모, 히모코 해줬다. 히모, 히모.
히모가 뭐지? 아, 어, 지느러미.
여름이.
지느러미. 응.
여기,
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다.
상어처럼.
응, 그래, 그래. 근데 우리 아까 여기서 아빠하고 건이하고 이거 갈매기 밥 주는데 이게 막 흔들렸지?
어. 엄마, 엄마, 엄마.
이게 뭐였지?
히었지.
응, 뭐였지?
히었던.
응, 태극기.
히었, 히었지.
응, 우리나라 태극기.
맞아요. 히었지.
그리고 여기 막 바다 있었고.
받아. 이거 거.
바다가 무슨 색깔이었어, 아까?
하나, 둘, 셋, 셋, 하나, 둘,
어, 응. 세 개 있었어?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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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다.
응, 응.
이거.
이제 자자, 이제 건이야. 컬러컬러 하고, 코야 하고, 내일 또 일찍 어린이집 갈 거예요? 어?
거매.
어.
코난이 거여도.
오케이. 아니, 근데 이따가 어린이집 갈 거야? 내일? 건이야. 어린이집 또 갈 거야?
코난이 이거야. 코, 엄마 코난이 거여요.
어머. 또 온가 있었구나. 오케이.